안녕하세요 여러분, 김태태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삼천 원 램봉 그리고 천 원 램봉을 들고 왔고요. 이게 둘 다 구성은 다 달라요. 가격대가 차이가 나다 보니까 다 다르고, 일단은 한 가격당 재고는 모두 네 개씩 있습니다. 이거 진짜 구성 다 너무 예쁘니까 구매하시면 절대 후회하실 일 없고, 그러면 제가 천 원 램봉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이거는 비접착 오피피고 나머지는 다 접착 오피피로 되어 있습니다. 구성은 모두 같아요. 일단 제 출처, 아니 제 출처래. 제 쿠폰 한 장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쭉 제 출처들이에요. 여기 들어가는 건 모두 제 출처들이고요. 보시면은 진짜 도안들 하나하나 너무 이뻐요. 유명 도안어분들 도안이 대부분이고 구매하시면 절대로 후회하실 일이 없습니다. 진짜 이쁜 도안들만 들어가요. 보시면은 이제 제가 가장 최근에 발주한 것들이랑 옛날에 발주했던 것들 다 빠짐없이 들어가고, 도안들도 제가 일부러 이쁜 것들만 골라서 넣었습니다. 가격대가, 가격대가 조금 이게 낮은 만큼 양이 조금 줄긴 하지만 도안들은 진짜 엄청나게 이쁜 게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소장용으로 구매하시면 진짜 엄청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고 네 개씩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삼천 원 램봉인데요. 이거는 다 마찬가지로 제 쿠폰이 한 장씩 들어가요. 제 쿠폰 한 장, 그리고 이거는 같은 도안들이 두 장씩 들어갑니다. 진짜 너무 이쁘지 않나요? 진짜로 이거 소장용 하시기도 좋고, 이거는 이제 무중복으로 하시거나 이 구성 그대로 재판하셔도 진짜 엄청나게 이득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진짜 도안들 하나하나 다 너무 이쁘고, 진짜 여기도 유명 도안어분들 도안이 진짜로 많이 들어가요. 보면은 이렇게 가로 포카들, 가로 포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제가 옛날에 한때, 한때라 해야 되나? 가로 포카 사는 거에 빠져 있었는데 지금 봐도 가로 포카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세로 포카보다 확실히 가로 포카가 조금 덜 흔하다 보니까 가로 포카를 찾는 사람들이 더 많긴 한 것 같아요. 어, 저도 제가 뭔 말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서 구성 끝이고요. 모두 다 제 출처로만 들어갑니다. 제 출처들로만 구성됐기 때문에 출처 기재 후 엔자 가능하시고요. 저는 이렇게 들어가고, 이게 삼천 원 램봉이에요. 이렇게 제 쿠폰 넣고 이렇게 삼천 원 램봉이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